안녕하세요. 미디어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김유성TV입니다. 온라인 마케팅을 위한 콘텐츠 제작 교육을 받은 후 실무 교육을 실천한 교육생들은 그렇지 않은 교육생들과 몇 가지 점에서 차이가 납니다. 어떤 차이가 날까요? 한번 살펴볼까요? 첫 번째, 기술 적용 및 유지입니다. 실제 교육에 참여한 훈련생은 실제 상황에서 기술을 연습하고 연마하면서 배운 개념을 보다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. 이러한 직접적 접근 방식은 콘텐츠 제작 과정을 능동적으로 경험하면서 자료를 더 잘 보존하는 데에도 기여했습니다. 두 번째는 자신감과 적응성입니다. 실습 교육을 통해 연수생은 온라인 마케팅을 위한 콘텐츠를 만드는 능력에 대해 더 많은 자신감을 얻었습니다. 그들은 또한 실제 상황에서 다양한 전략과 기술을 실험할 기회를 가졌기 때문에 다양한 시나리오와 도전에 더 잘 적응하게 되었습니다. 세 번째는 포트폴리오 개발입니다. 교육을 실천한 연수생들은 자신의 작품 포트폴리오를 개발하여 콘텐츠 제작에 대한 기술과 경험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. 이것은 온라인 마케팅 업계에서 직업이나 프리랜서 기회를 신청할 때 귀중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네트워킹 및 협업입니다. 실제 경험에 참여하면 해당 분야의 다른 전문가와의 네트워킹 및 협업 기회로 이어집니다. 이를 통해 연수생은 연결을 구축하고 다른 사람의 경험을 통해 배우고 업계에 대한 지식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문제 해결 및 창의성입니다. 실습 중 실제 문제에 직면함으로써 실제 교육에 참여하는 교육생은 더 강력한 문제 해결 기술을 개발하고 콘텐츠 제작에 대한 접근 방식에서 더 창의적이 되었습니다. 이는 보다 혁신적이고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온라인 마케팅, 콘텐츠 제작 교육만 받고 실행하지 않는 교육생의 모습은 어떨까요? 교육을 실제로 실천하지 않은 훈련생은 동일한 수준의 실무 경험, 자신감 및 적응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. 그들은 이론적 지식에 더 의존할 수 있으며 실제 상황에서 자신의 기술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잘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노동력에 진입할 때 학습 곡선이 더 가팔라질 수 있으며 실제 교육에 참여한 사람들과 동일한 수준의 전문성을 개발하기 위해 추가 교육이나 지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잘 보셨나요? 여러분들은 온라인 마케팅, 콘텐츠 제작 교육을 받으시고 나서 실행을 해보셨나요? 오늘은 실행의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온라인 마케팅과 콘텐츠 제작을 통해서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어 보세요. 지금까지 김유성TV 콘텐츠 마케팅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